TNKfree 김기영입니다. 지금 코리아 스마트 모빌리티 페어, 줄여서 코빌 2019 하는 행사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 양재동에 와 있습니다. 여기가 그 이륜차하고 3륜차, 전기차, 그리고 전기 자전거 이런 것들을 갖다가 전시하고 있는데 잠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부터 이제 10일까지 이제 행사를 하는데요. 안에서 간단하게 좀 시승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등록을 하고 현장 등록을 해야 시승이 가능합니다. 시승하게 되면 이렇게 팔찌를 갖다가 하나 좀 붙여서 나중에 시승할 때 이걸 보여줘야 되거든요. 네, 처음에 들어서면은 지금 주로 자전거가 있는 것 같아요. 옆에 삼천리하고 오른쪽에 이제 이 알톤 전기 자전거가 먼저 전시되어 있는 것 같아요. 다른 쪽으로 좀 가보겠습니다. 이 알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번에 신제품을 좀 많이 내놓은 것 같아요. 네, 여기도 전기 자전거네요. 이건 대만에서 만든 전기 자전거 베스비라고 하는 것 같은데요. 디자인이 굉장히 좋습니다. 스쿠터들도 있는 것 같고요. 수입해서 사용한 스쿠터 같아요. 전기 스쿠터를 갖다가 이제 좀 개조해서 내놓은 코리아 EV의 차량들도 있습니다. 기존에 사용되던 엔진을 이용한 스쿠터 오토바이인데요. 이륜차를 갖다 개조해서 전기 구동 방식으로 개조해서 사용한답니다. 여기서 또 간단히 제품 설명을 좀 들어보도록 할게요.
예, 코리아 EV에서는 지금 딜리버리 스쿠터 전용으로 지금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쪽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퀵 서비스. 요거는 일반 민수시장에서 배달용으로 요식업이나 이런 프랜차이즈점에서 오토바이를 잘 못타는 분들도 안전하게 탈 수 있게끔 3륜으로 구성을 해가 지금 올 5월 조달 납품 예정으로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거를 풀어야 되는
예, 요거는 안전장치인데 요렇게 풀어야지 이게 3륜이 자유롭게 이제 트위스트가 되고, 이게 주행할 때 넘어지지 않습니다. 지금 이렇게 넘어질 것 같지? 나도 안 넘어집니다. 용 스쿠터입니다. 충전 거리가 200km 정도 되고요. 이거는 가장 적합한, 나온 제품 중에는 가장 적합합니다.
속도가 지금 올라가는 거 보여주실 수?
지금 한번 바퀴 회전수를 보시면은
네, 예, 여기는 그린 모빌리티라고 하는데요. 대구 쪽에서 하는 이륜 전기차, 3륜 전기차를 많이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요런 거 같은 경우는 가락시장에서 좀 많이 볼 수 있어요. 예, 화물용으로 3륜차도 있고 2륜차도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 중국에서 수입하는 이륜 전기차가 있는데요. 이름이 괜찮아요. NIU라고 이렇게 돼 있는 차량인데요. 올해 국내에 이제 판매하게 될 차량입니다. 디자인이 아주 괜찮습니다. 예. 한번 꼭 시승해 보고 싶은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네, 여기는 CLC라는 회사인데요. 이것도 또 경북 칠곡 쪽인가 이렇게 위치해 있는, 예, 이쪽 경북 쪽에 있는 지방에 있는 중소업체인데요. 듀오라는 차량을 만든 회사입니다. 바퀴가 두 개짜리가 뒤에 있어서 모터 두 개가 양쪽을 다 구동하게 됩니다. 이번에 새롭게 이렇게 3륜형 농촌에 쓰는 노인들 좀 약간 연세 있으신 분들한테 쓸 수 있는 차량도 내놨는데요. 그 차량에 대해서 잠깐 좀 설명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힘이 좋다 보니까 이제 뭐 비포장 도로나 그 다음에 이제 이 제품을 이용하실 이제 좀 노약자분들, 그 다음에 초보자분들이 사용하실 그런 비포장 도로, 그 다음에 뭐 쉽게 얘기하면 저희 뭐 오프로드라고도 좀 얘기를 말씀드려야 되겠죠. 그런 도로에서 아주 무난하게 주행을 할 수 있는 게 저희 제품의 일단 특징이고요. 디자인도 보시면 제가 좀 유선형을 좀 많이 선택했어요. 이제 각져 있는 그런 것보다 이제 기존의 저희 제품인 그런 듀오 제품처럼 유선형을 많이 이용한 그런 디자인을 좀 적용한 편이고요.
네, 여기는 제가 작년쯤에 와서 한번 소개한 적이 있는데 3륜형 이제 전기 스쿠터를 만들고 있는 대풍이라는 회사입니다. 예. 지난해 제법 많이 판매를 실적을 올렸다고 합니다. 내부적으로도 살짝 변화된 부분도 있다고 하네요. 예.
라고 해서 네네네, 대전에서 왔고요. 일단은 저희는 이제 다른 유통업체하고 다르게 저희가 이제 순수 이제 회사에서 만드는 그런 제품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보시다시피 모터부터 배터리, 카울 뭐 다 저희 회사에서 다 조립을 하고요. 네. 저가인 각관 이런 알루미늄이나 뭐 주철 이런 제품이 아니고 구조강으로, 포스코 구조강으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요. 일단 등 같은 것도 투명 이제 길고 이제 밝게 되는 이제 LED 등기구를 다 LED화 시켰습니다. 앞뒤가 다 LED거든요. 그리고 발판 같은 것도 이제 녹슬지 말라고 일단 다 서스 제품으로 다 제작이 되어 있고요. 네네네. 그리고 일단 계기판은 이 이제 밝기 조절이 돼서 어두운 데서는 이제 밝은 데서는 좀 어두워지고 어두운 데서 환해지는 그런 좀 제어가 되는 제품입니다.
네, 대림에서 내놓은 전기 스쿠터죠. 제피입니다. 제피도 간단하게 좀 전시하고 있네요. 제 영상 찾아보시면 제피도 간단하게 소개된 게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저희 2019년도 삼천리 자전거에서 출시한 신제품 전기자전거 13종 모두 다 가지고 나왔는데, 그중에서 제일 주력으로 회사에서 나온 제품은 이 제품 팬텀 이콘 제품과 팬텀 마이크로 제품이에요. 전기자전거가 지금까지 100만 원대 선에서 이제 출시를 하다 보니까 이제 가격적인 부분에서 좀 구매하실 때 부담스럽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아서 꼭 필요한 기능만 남기고 가격을 60만 원대로 이번에 올해 출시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시티형이라서 타고 내리기도 쉽고 흙받이랑 바구니 같은 거 장착되어 있어서 굉장히 실용적으로 쓸 수 있고, 또 가격도 60만 원대라서 20대나 이제 그런 좀 젊은 층 분들도 부담 없이 구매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네. 그리고 네, 이 제품이에요.
뒤에 것도, 이것도 우리가
네. 그리고 팬텀 마이크로 제품은 작년 하반기에 출시했다가 굉장히 인기가 좋아서 지금 업그레이드해서 2019년도에 새롭게 또 출시한 제품인데요. 접이식 전기 자전거라서 트렁크에 싣고 여행을 가시거나 출퇴근 용도로 사용하시기도 좋고, 또 배터리가 이 시트 포스트 안에 내장돼 있어서 외형적으로 일반 자전거랑, 네, 외형적으로 일반 자전거랑 똑같이 생겨서 그동안 전기 자전거가 좀 투박하고 이제 좀 묵직하다고 생각하셨던 분들한테 선입견을 좀 깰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예. 이게 배터리인가요?
그래서 이쪽에 이제 프레임과 이제 핸들 스템이 접혀서 굉장히 컴팩트하게 이용 가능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코빌 2019 전시장을 잠시 좀 돌아봤습니다. 이륜 전기차하고 3륜 전기차, 전기 자전거 이런 것들이 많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시승도 가능하니까 좀 타보고 새로운 마이크로 모빌리티를 체험해보면 좋겠습니다.